질병, 이게 질병도 없애주나? 금방에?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마법?
아, 그럼 약병.
물리가 아닌 건 다 없어져.
4, 3,
아, 그래?
응.
그러면
2,
물리가 아닌 건 다 없.
약병이랑 같이 순환해서 하면 되겠다.
1. 전투 시작.
소설이야. 막스맨. 간다.
음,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기자극장. 눈에는 눈. 독방. 진군. 아군 잘림. 눈에는 눈.
살 수 있냐?
분마. 룬강.
당연하지.
심판의 망치.
4, 3, 2.
어질. 복방 끝.
갈 거야.
천상의 종.
음,
죽기 질식. 강타.
살 수 있냐?
음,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키리안 물량.
그럼 너만 살면 돼.
자축.
하지 않았습니다.
돼? 갈 거야?
근처로 가야 합니다.
아직 멀었구나.
안 돼, 안 돼. 아까 갔잖아.
해제.
가자, 이제 또. 되지?
아, 씨발. 잠깐만. 죽기 급가 줄게.
음,
어린.
가야 합니다.
고대왕. 무적.
죽여, 죽여.
고대왕 끝. 흉물사지.
의미 없습니다.
자축. 눈에는 눈.
가야 합니다.
진군. 대재앙.
아, 안 되냐?
아군 잘림. 흉물사지 끝.
어, 너 죽겠다, 야.
기다려야 합니다.
영혼 눈에는 눈.
살아, 살아, 살아.
죽을 것 같은데?
어허,
튀어, 존나 튀어. 죽는다. 아,
내 쪽으로 와야지. 아이고.
천상의 종.
죽었다.
<laughs>